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아멘. 저는 본문 말씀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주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은 자신들의 삶이 어느 정도 윤택하고, 어, 부유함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재물이 주는 유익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어느 정도, 그러니까 과도한 부가 아니면 어느 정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재물이 있다면 참 좋겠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갖고 싶은 것도 가질 수 있고 또 나의 삶에 꼭 필요한 것도 제한이 없이 그렇게 구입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것들이 재물의 풍족함 가운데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은 재물을 쌓고 그것을 축적하는 데 힘쓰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도 참 귀하지만 오늘 말씀은 특별히 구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가진 소유를 자신을 위해서 쌓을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쌓은 것으로 남을 향하여 손을 베-, 손을, 어, 베풀고 그들 가운데 자신의 재물을 나눠주는 그러한 것이 복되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은 이 의인과 악인의 삶의 태도를 비교하고 있는데 특별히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성도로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본문은 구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이 구제를 할 때 가지는 중심은 우리와 조금 다릅니다. 그죠? 세상 사람들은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들을 보면, 어, 연민과 뭔가 부족, 어, 어, 불쌍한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자신들의 지갑을 열어서 도와주는 경우가 있지요. 그것은 그 다른 사람들이 어려운 형편으로 인해서 인간이면 누구나 누려야 하는 아주 기본적인 삶의 모습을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안타깝게 여기고 불쌍히 여겨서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인간이 존엄하다라고 생각하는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사람을 돕는 것이지요. 이것도 어떤 면에서 귀한 것으로 볼 수 있지만 성도들은 단순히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사람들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어떠한 중심으로 우리가 그 구제를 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 하는가라고 어, 생각해야 된다, 된다, 생각해야 되냐면 구제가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구약 백성들에게 과, 과부와 또 고아와 객을 돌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네가 내 포도, 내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이것은 포도밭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포도밭에 가서 수확을 하게 되는데 자신들이 앞으로 쭉 가면서 하다 보면 이렇게 수풀을, 어, 수풀 속에서 나뭇잎 가운데서 포도가 열렸는데 그냥 열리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그런 경우도 생기게 되고, 또 어떻게 하다 보면 실한 열매가 있어도 자신들이 떨어뜨려서 이렇게, 어, 수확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러면 그 가운데서 그것을 아까워하지 말고 다시 가서 내가 다시, 어, 뭔가가 없는지를, 내가 놓친 것이 없는지 다시 돌아가서 꼼꼼히 살펴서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어, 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연약한 자들을 돕기 위해서 그것을 남겨두라는 것에 있습니다. 다시 뒤를 돌아가서 포도가 열렸는데 자신이 거두지 못한 열매가 없는지 살펴보지 말라는 것은 객과 또 고아와 과부와 같은 사회적으로 연약한 자들이 그 가운데서 그들이 수확하는 것을 보고 떨어진 것을 주울 수도 있고, 또 열렸는데 그것을, 어, 수확하는 사람들이 놓쳤을 때 자신들의 그것을, 어, 양식으로 삼으면서, 어, 그것을 가지고 삶을 연명할 수 있도록, 그들이 먹을 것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 차원에서 배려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놓친 것이 있다면, 수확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율법에 의해서 연약한 자들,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남겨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들을 도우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그러한 명령을 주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계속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가 다 바라고 소망하듯이 이 땅 가운데 소망, 이 땅 가운데 소망함대로 자신들이 부유한 삶을 영위할 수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원치 않지만 사람들 가운데서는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증거하기를 매 칠 년마다 안식년을 선포하고 그때가 되면 형제의 채무를 면제하라고 말합니다. 이 얼마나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한 일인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직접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간혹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이 우리가 뭔가 억울하고 우리의 소유를 돌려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원통한 마음을 가질 수 있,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면제년, 그러니까 안식년에 모든 채무를 면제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가운데서도 이제 면제, 이 안식년이 되면 채무를 면제해 줘야 되는데 그러한 상황, 그러니까 칠 년이 되고 그러한 모든 상황이 됐다고 할지라도 칠 년째에 면제를 받아야 되는데 그 가운데서도 형제가 와서 내가 조금 어려우니 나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은 곧 무엇입니까? 받을 수 없는 돈을 빌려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가운데서도 설령 네가 계산을 해보고 셈을 해봐서 도저히 이것은 받을 수가 없다, 내가 받기에는 불가능한 돈이다 라고 판단이 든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꾸어주는데 아끼지 말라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의 손을 펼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고 설령 우리가 그것을 사람의 손에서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으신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제에 힘써야 되는 이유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 펼치, 펼지니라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이 땅에서 그치지 않는 그 가난한 자들, 그것은 누구의 책임에 맡기셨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신 것이고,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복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배불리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다른 사람들을 우리의 손길을 통해서 살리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똑같이 우리의 마음으로 품고 우리의 손을 내어서 그들을 돕는다면 하나님께서 마땅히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 절은 이 구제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우리가 이렇게 소유를 나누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데 우리의 소유를 사용할 때 그것을 누가 갚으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와 같은 원리를 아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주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은 앞서 말한 구약의 가르침과 아, 맥을 같이 하는 것이고, 우리의 손을 펴서 줄 때 뭔가 아까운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것을 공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신다. 우리의 필요를 걱정 없이 채워주실 것을 바라보고 하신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구제를 행할 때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을 기대하고 나아가는 것이고, 그 사람들에게 꾸어준 것이 곧 누구에게, 꾸어, 누구에게 꾸어준 것입니까? 하나님께 꾸어준 것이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구제의 손길을 아낌없이 펼 때에 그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능적으로 우리의 소유를 움켜쥐고 그것을 나누는데 뭔가 아까운 인색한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 뒤에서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받았는가라고 생각해 볼 때에 우리의 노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손에 들어오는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요. 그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가진 것 나누는 것이 하나도 억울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주님께 쓸까? 주님의 뜻 가운데 어떻게 쓸까? 어떻게 쓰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 생각할 때에 손을 베풀어서 남을 돕고 연약한 자를 구제하는데 우리가 아낌없이 베풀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소유를 나를 위해 어떻게 쓸 것인가 보다 다른 사람을 어떻게 돕는데 써야 되는지 고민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고민 가운데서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구제의 그 약속대로 우리에게 남에게 베풀 때 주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심을 깨닫고 주님 앞에 구제에 힘쓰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